정빈이랑 어떻게 아는 사이야?
엄마가 청담동에 그 매입한 아파트 있잖아. 그 비니가 거기 세입자야.
엄마 말이 안 되잖아. 정빈 그 거지 새끼가 어떻게 청담동 아파트에 살아?
뭐 엄마는 남자 만나면 안 되는 거니?
정빈이 엄마 돈 뜯어내려고 만나는 거 엄마도 알잖아.
비니는 엄마에게 사랑을 줬어.
업소에서 만나는 게 무슨 사랑이야.
엄마가 얼마나 외로웠는 줄 알아? 얼마나 외로웠으면 저런 업소를 다니겠냐고? 엄마가 돈 쓴 만큼 엄마 외롭게 하지는 않았어. 그런 사랑이라도 하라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거니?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뭐 할 말 있니?
정빈, 내 전남친이야.
미친년 주제에 아직도 내가 카푸어로 보여? 씨발년아?
이제 정빈 실체를 알겠어, 엄마? 이제 알겠지? 엄마가 더 상처받기 전에 지금 당장 헤어져.
아니, 감히 우리 딸과 나를 건드렸는데 고작 헤어지는 걸로 끝나면 안 되지. 엄마가 정빈이 스스로 삶을 포기하게끔 만들어 버릴 거야.
어? 뭐 어떻게 하려고?
다 생각이 있어. 엄마가 그 새끼 조져줄게.
자기야, 혹시 무슨 일 있어? 표정이 안 좋네?
아, 우리 자기 미안해. 그 누나가 우리 딸 가연이 때문에 놀래서 그런지 조금 집중이 안 되네.
그래? 그래서 가연이한테는 뭐라 얘기했어?
뭐 복잡하게 얘기할 거 있나? 그냥 비니는 내 세입자라 그랬지.
그래? 자기야, 그렇게 얘기하니까 자기 딸이 뭐래? 혹시 내 얘기는 안 해?
비니 얘기는 안 하던데. 그냥 그렇게만 딱 말하고 나왔지. 근데 비니는 우리 딸 가연이를 어떻게 알아?
어? 걔는 이제 내가 자주 가던 카페가 있었는데, 가연이가 거기 알바생이었거든. 근데 내가 이제 그 카페 단골이다 보니까 이제 뭐 그 정도로만 아는 거지, 막 이렇게 친하고 그러진 않아.
아, 그래. 어쨌든 우리 애기 가연이한테 얘기 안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 이 아줌마도 미쳤다고 나랑 업소에서 만났다고 말하겠어? 지금 나보다 더 후달리는 건 이 아줌마일 거야.
약점으로 쓸 수 있겠는데? <laughs>
그나저나 우리 애기 오늘은 뭐 먹고 싶어?
아, 나는 자기가 땡기는 거 먹고 싶은데? 자기 땡기는 걸로 먹자.
그래? 땡기는 거 없어?
자기야, 난 자기가 좋아하는 건 다 좋아.
아, 이 그지 새끼 찔리는 게 맞나 보네. 평소엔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laughs> 어머, 우리 비니 말도 어쩜 이렇게 이쁘게 할까? <laughs>
이 아줌마 안심한 것 같으니까 슬슬 작업 좀 쳐볼까?
이 그지 새끼 안심한 것 같으니까 슬슬 작업 좀 쳐볼까?
누나, 그래서 말인데, 사실 나는 누나 만나러 갈 때 그 만나러 가는 시간마저도 조금 아깝더라고.
응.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누나랑 같은 집에 살거나 같은 아파트에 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 왜냐면 더 빨리 보고 싶으니까. 그냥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
아, 어머, 정말? 그래, 우리가 그렇게 가까이 살면 너무 좋겠다.
우리 누나 1초라도 빨리 보려면 내가 열심히 돈 모아봐야겠다. 아, 근데 돈이 없네.
오구구구구구구, 우리 자기 말 이쁘게 하는 거 봐. 아주 이뻐 죽겠어. 자, 용돈.
자기야, 우리 사이에 이런 거 그만 두라니까.
우리 자기가 돈 빨리 모아야 빨리 우리 옆집으로 이사 올 거 아니야. <laughs>
아이씨, 이 ATM기가 고장이 났나. 너님한테 집을 사달라는 뜻이잖아요. 어? 자기야, 나 일 들어왔는데?
어? 오늘 출근한다고 했어?
최근에 새로 오신 손님이 있는데, 아, 이분이 나를 또 좋아하셔가지고, 아, 자기네 집 동네로 이사 가려면 거기 집값이 얼마나 비싼데, 나는 열심히 일이나 해야지 뭐. 에휴.
어, 알겠어. 얼른 가. 빨리 가서 돈 벌어야지. 응, 얼른 일어나.
나 가라고?
응, 갔다 와.
진짜 가?
응, 가. 내일 봐. 응.
알았어.
씨발 뭐지? 아니 저렇게 보낼 리가 없는데. 설마 김가연이 다 말했나? 아씨, 빨리 돈 뜯어내야 되는데 지금. 답답해 죽겠네 진짜 이씨.
어디 하루살이 새끼가 겁대가리 없이 벌써 작업을 치려고 해? 그렇게 쉽게 뜯겨주면 재미없지, 비나. 기대해라, 정빈. 어머, 빈이 일찍 왔네.
어, 아, 나는 우리 자기가 사준 차 덕분에 빨리 왔지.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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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비나, 눈 감아봐.
아이씨, 또 뽀뽀하려는 거야? 그래, 크게 뜯어내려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떠봐.
응? 이게 뭐야?
뭐긴 뭐야, 카드지. 자기 이름으로 하나 만들었어.
카드? 어, 카드는 나도 있는데?
에이, 그건 체크카드잖아. 이건 한도 없는 신용카드야.
한도 없는 카드? 그런 게 있어?
아니, 자기 돈 모아서 빨리 우리 동네로 이사하고 싶다며. 돈 모으려면 자기 돈 쓰지 말고 한도 없는 이 카드 쓰면서 자기 돈 모아.
아, 진짜? 어, 근데 자기야, 나는 신용 점수 때문에 신용카드 못 만드는 걸로 아는데?
물론 우리 자기가 신용도가 낮아서 못 만드는 거 알아. 근데 내가 특별히 금융권에 부탁해서 자기 이름으로 만든 거야.
와, 떡대만 큰 게 아니라 통도 크시네. 그래, 김가연 때문에 조만간 못 뜯어먹을지도 모르니까 이걸로 돈 될 만한 거는 미리 다 사놔야겠다. 자기야, 고마워. 사랑해.
내가 더 사랑해. <laughs> 그리고 자기야, 이거는 뭘 사던 뭘 긁던 나한테는 안 뜨게 해놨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써.
<laughs> 아, 와, 진짜? 고마워, 자기야. 와, 어떻게 이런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왔을까? 기부천사. 나님, 인복해 쌉지렸다.
자기야, 어떡하지? 나 지금 일 보러 가야겠다.
뭐? 일? 우리 만난 지 지금 1시간밖에 안 됐는데 벌써 간다고?
어? 아, 아니, 나 자기랑 하루라도 빨리 가까이 살려면 밤낮 없이 열심히 일해야지. 나도 뭐 자기만큼은 아니지만 돈 모으고 싶어. 이거는 신용카드라 현금화 시킬 수가 없잖아.
뭐야. 아유, 기특해라, 우리 비니. 알겠어, 자기야. 그럼 몸 조심하고 일 끝나고 연락해.
어, 자기야, 갈게, 안녕. 아.
어.
와, 씨발, 이게 뭐야. 한도 없는 신용카드가 있었구나. 잠시만, 뭐부터 사야 되지? 일단 저 아줌마가 SUV는 사줬으니까 스포츠카를 한 대 뽑아볼까? 우와, 씨. 나님 배부른 고민 개싹 지렸다. <laughs> 제가요, 한도 없는 신용카드의 주인이거든요.
정빈이 그지 같은 카푸어 새끼야. 가연이 돈 3천만 원에 내 돈 6억. 두 모녀를 재미나게 가지고 노셨으면 죗값은 받아야 하지 않겠니?
와, 역시 비싼 차가 좋긴 좋네. 에이, 씨발 아줌마야!